서구 충무동 관내 부산 충무동 우체국 옆 성인용품 전문점에서 발생한 강간살인 추정 사건 현장을 촬영합니다.
사건이 세상에 드러난 건 지난 이천사 년 이월 십사일 이른 새벽. 현장은 고고고 나이트가 있는 건물의 이 층에 자리한 성인용품점이었습니다. 이 층으로 가는 경로에 있던 철문은 열려 있었고 성인용품점의 출입문은 닫혀 있었지만 잠겨 있지는 않았습니다. 가게 내부엔 발견 당시 불이 켜져 있었는데 심상치 않은 광경은 건물 창가에 놓여있던 소파 부근부터 관찰됩니다. 뒤집혀 있는 일 인용 소파는 이곳에서 몸싸움이 있었던 사실을 말하는 듯합니다.
예.
그리고 매장 진열장 부근에서 숨져있던 피해자, 이른바 부산 성인용품점 살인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강력반 출신의 베테랑 형사에게도 충격적 장면으로 남았다는 사건 현장. 주로 얼굴을 폭행당한 피해자의 상의는 위로 말려 올라가 있었고 하의는 사실상 모두 벗겨진 상태였습니다.
딸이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떤 분한테 가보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발견됐어요. 물론.
피해자는 성인용품점의 주인이었던 당시 마흔일곱 살의 이정숙 씨였습니다. 바다에 접하며 유명한 자갈치 시장과 새벽시장도 한데 자리에 있는 부산 서구 충무동. 그 중간쯤에서 이정숙 씨는 육 년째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인근의 김해시에서 출퇴근을 하며 혼자 힘으로 가게를 운영했다는 이정숙 씨. 이웃들은 모두에게 당당했고 누구에게나 친절했던 고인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고인과 가족같이 지냈다는 한 지인은 좀 더 깊은 얘기도 알고 있습니다.
이혼을 하셨어요. 그때 네. 이모가 이혼하고 딸도 네. 둘이랑 살았는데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모가 파출부도 하고 잡일도 하고 그 집에서 쉬고 이런 거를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성인용품이 좀 그래 했는데 먹고 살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성격 차이로 상당 기간 남편과 별거를 하다 사건 발생 육 개월여 전 이혼을 했다는 이정숙 씨. 간혹 고인의 직업을 험한 일로 보는 편견에 부딪힐 때도 있었지만 본인의 일에 늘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두 딸이라는 삶의 이유가 있어서였습니다. 시신으로 발견되기 전날에도 여느 날처럼 가게를 지키며 틈틈이 딸과 통화를 했던 이정숙 씨. 분명 소중했을 삶의 터전은 불과 몇 시간 뒤 누군가에 의해 끔찍한 사건 현장으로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시신을 발견한 당일 곧장 부검을 진행했습니다. 피해자의 사인은 무엇이었을까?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얼굴이 굉장히 울혈이 된 상태예요. 울혈이라고 한 거는 정맥 내 혈액이 몰려있는 상태인데요. 사망 원인은 목을 손으로 졸라서 사망케 하는 액사라고 판단하고요.
고인의 목에선 손가락으로 눌린 지두흔과 손톱에 긁힌 듯한 상처가 관찰됩니다. 손상은 주로 얼굴 부위에 집중돼 있었지만 치명적 공격은 목 부위였습니다. 범인이 강하게 힘을 준 탓에 갑상연골과 설골이 함께 골절됐던 피해자, 성기와 질 내부에서도 손상이 확인됐습니다.
처음부터 이 사람을 뭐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니었을 것이고, 일단 그쪽 자체가 이제 야간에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술을 좀 과하게 마신 사람들이라든지 우연적으로 그쪽을 지나갔던 손님이 아니었을까.
범인의 처음 목적은 성폭행으로 판단됐다고 합니다. 살해 전 피해자의 하의를 벗겼던 범인.
음, 요거, 요거는 콘돔 뺐는 것 같은데. 뜯었는데, 그, 그, 잠깐만. 예.
또한 사건 현장에서 남성용 피임 도구의 빈 껍데기도 발견됐습니다. 이른바 부산 성인용품점 살인사건을 강간살인으로 확신했던 경찰. 그런데
정액 반응은 없을 거예요. 사정을 못한 건지 정액이 없는 걸로 나오고.
성폭행의 직접 증거이자 범인에 대한 흔적을 확보하기 위해 피해자의 질 내용물을 검사했지만 웬일인지 정액 반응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탐문으로서 이제 밝혀졌던 거는 외부에서 이제 범인이 커튼인가 하여튼 그거로 해가지고 누군가가 밖을 내다봤다는 걸 그때 목격자가 있었거든. 빗금 내다보는 거를 너 봤다. 왜냐하면 이십사 시간을 했던 용품점이 아니라서 그 시간에 그 용품점에 불이 켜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봤는데 창문에 어떤 사람이 보였다.
밤 열 시경 수상한 남자를 목격한 이는 같은 건물 지하에 있던 고고고 나이트의 관계자였습니다. 이 무렵부터 딸의 전화를 받지 않았다는 이정숙 씨. 분명 다급하고 간절했을 피해자의 비명은 나이트클럽의 음악 소리에 묻혔던 걸까. 그런데 나이트클럽 관계자의 목격담만큼이나 중요해 보이는 누군가의 기억도 있습니다.
반주 장사 그 하는 할매가 있었거든요. 주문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더라 하더라고요. 도로 옆에서 하는데 그 사람도 이제 알고 알지.
성인용품점이 있던 건물 앞에서 폐지를 수집하던 할머니가 사건 며칠 전부터 보았다는 수상한 남자. 경찰도 이 목격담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오래 수사를 했었지. 많은 인원들이 투입돼가지고 뭐 한 삼 개월 정도 수사했는데도 못 밝혀내고 그냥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지.
오랜 노력에도 풀지 못했던 비밀, 긴 기다림에도 알 수 없었던 이름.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이들이 생각지 못한 고백을 들려줬습니다. 한 사람은 희대의 연쇄살인마로 불리는 유영철이었습니다.
성인용품점 들려갖고 사기를 한번 쳤고 그 전에.
스무 명을 살해한 것으로 밝혀진 유영철이 검거된 초기 들려왔던 그의 고백. 그곳은 혹시 숨진 이정숙 씨의 가게였을까?
범인으로 추정되는 단추인가 그게 아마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좀 심한 저항이 있었다, 그 여성이.
안경 알도 지금 하나밖에 없는 것도 그쪽에서 현장에서 다 발견이 된 거고.
현장을 감식하던 경찰이 뒤집힌 소파 부근에서 찾아냈다는 범인의 흔적들. 물론 단추는 가게에 온 손님 중 누구라도 실수로 떨어뜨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안경알 한쪽을 잃어버렸는데도 그것을 찾지 않고 갈 손님이 과연 존재할까? 발견된 안경알이 유영철의 것은 아니었을까?
유영철이 안경을 썼던 걸로 기억하시나요?
경찰들에 의해서 이렇게 호송되고 할 때는 안경 안 썼어요.
사건 현장의 특성과 꽤 많은 부분이 들어맞던 유영철이 안경에서는 비껴갑니다. 수사 관계자들 역시 그간 그려온 범인의 얼굴과 유영철의 모습은 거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뱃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
뭐 파악해보니까 내방을 해서 하는 선원들도 좀 많았었죠. 지금도 그렇지만 거기는 이제 배 사람들이 왕래가 작고 음, 그런 동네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수산물 위판장이 있던 부산 영도의 남항. 이정숙 씨의 가게가 위치했던 충무동은 이 남항과 접해 있어 늘 뱃사람으로 붐비던 곳이었습니다. 그 시절 충무동 최고의 고객이었다는 뱃사람.
안녕하세요.
그때가 좋았어요. 너무 만 원짜리 물고 다녔는데 이 동네가. 월명이라고 달이 너무 밝아서 고기가 안 잡힌다 이 말이야.
한 달에 한 번씩 보름달과 함께 찾아온다는 선원들의 휴식시간 월명기. 매달 찾아오는 월명기에는 충무동 일대에서 돈과 시간을 썼다는 뱃사람들. 그들이 주로 찾던 곳은 속칭 니나노집이 모여있던 유흥주점 골목과 이제는 사라진 완월동 성매매 집결지였다고 합니다. 사건 현장인 이정숙 씨 성인용품점과는 그리 멀지 않은 장소들입니다. 그래서 뱃사람이 성인용품점 살인사건의 범인일 수도 있다고 강하게 의심했다는 경찰. 지금에 비하면 과학수사의 길이 더디고 느리기만 했던 이천사 년, 물적 증거를 찾기도 전에 월명기가 끝나 대부분의 배들은 바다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인용품점에 남겨진 범인의 흔적과 딱 맞아떨어진다는 한 인물을 조주연 형사가 떠올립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배 타, 배 탔다고 했어요. 그물을 이렇게 당겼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선이었을 거예요, 아마. 아, 그래, 손이 엄청 크네요. 그래 얘기했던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그 무렵에 안경을 꼈을 거예요, 아마.
유난히 큰 손을 가진 사람, 한때 어선을 탔던 남자, 그리고 평소 안경을 즐겨 쓰던 이 인물은 또 한 명의 연쇄살인범 암수살인의 이두홍입니다. 스스로 작성한 살인 리스트에서도 부산 성인용품점 살인사건을 거론했던 이두홍. 하지만 그 고백의 신빙성은 온전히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사건 직후 기록된 영상을 보자 더욱 또렷하게 확인되는 색동 방석 위혈은 피해자와 범인이 몸싸움을 시작한 듯 보이던 소파 곁에서도 피 묻은 흰색 방석이 관찰됩니다. 범행 도구를 랩으로 감쌌던 범인, 얇은 랩의 재질상 맨손으로 만졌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때 수거를 다 했죠. 방석에 묻은 혈흔은 남성의 유전자로 확인이 됐는데 혈액형이 O형인 사람으로 나왔어요.
두 개의 방석은 서로 떨어져 있었지만 각각의 방석에 묻어있던 핏자국은 한 사람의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 주인은 혈액형이 O형인 남성.
아무래도 성인용품을 싼 비닐에서 나온 결과가 제일 중요할 텐데 거기에선 유전자가 혼합된 채로 확인됐어요.
성인용품을 감싸던 랩은 범인이 만진 것으로 판단됐는데 거기에선 피해자와 한 남성의 유전자가 뒤섞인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사건 당시의 기술로는 랩에 묻어있던 범인의 유전자 양이 너무 적어 분석 결과가 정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행히 그 사이 발전한 기술 덕에 지난 이천십오 년 그가 방석에 핏자국을 남긴 남성과 동일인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두홍의 자백에 조금은 기대했지만 그의 유전자 역시 현장에서 확인된 범인의 디엔에이와 다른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대상을 좁힐 수 있는 단서가 이미 우리 손에 있어 보입니다. 바로 사건 현장에서 발견됐던 단추와 안경알이 그것입니다. 어렵게 단추와 안경알 실물이 담긴 사진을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갈색 톤의 자개 재질로 된 듯 보이는 단추엔 브랜드가 새겨져 있습니다. 다행히 해당 브랜드에서 단추가 달렸을 법한 옷 디자인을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사 년 무렵 해당 단추가 사용됐던 옷은 파란색 계열의 정장풍 셔츠인 걸로 확인됩니다.
단추가 범인의 것이 맞다면 그날 이정숙 씨를 찾아온 마지막 손님은 정장풍의 푸른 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안경도 쓰고 있었는데 그 모양은 부드러운 사각 형태로 보입니다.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안경알의 가격은 삼만 원대로 이 안경의 주인은 난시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안경사는 이 안경알의 주인이 당시 중년의 나이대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웬만한 충격으로 잘 빠지지 않는다는 안경알. 그만큼 피해자의 저항이 거셌다면 범인의 얼굴에도 그에 걸맞을 상처가 남았을 거라는 게 경험 많은 안경사의 추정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제야 설명되는 흔적이 있습니다. 안경알이 발견된 소파 부근에 있던 방석 위의 핏자국이 그것입니다. 그날 범인은 얼굴 부위를 다쳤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는 범인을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아닐까.
그때 어떤 남자가 편의점에 왔는데 피를 좀 흘리고 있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피가 어디서 났대요?
얼굴인가 어디서 좀 피가 났다고 해요. 혹시나 싶어서 그 사람을 찾으려고 했었죠.
그날 얼굴에 피를 흘리던 남성을 찾기 위해 충무동 일대를 계속해서 수소문했지만은 경찰은 끝내 그 남자의 얼굴을 확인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 범행 현장 주변에 거주하는 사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지더라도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환경에서 표현할 가능성이 가장 큰 거죠.
그날을 마지막으로 그가 범행을 멈췄다고 해도 이제 곧 알게 될 범인의 얼굴. 눈부시게 발전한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범인의 몽타주를 한층 더 구체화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또 외국인인지 여부, 범인의 연령을 추정하는 거. 혈액 같은 경우에 추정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세예요. 이게 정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이게 몇십 년 전에 것도 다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추정 가능합니다. 예.
이십일 년 전 성인용품점을 찾아왔던 그날의 마지막 손님. 스스로 연출한 마지막 장면을 그놈은 무슨 의미로 추억하고 있을까?